반갑습니다. 지타입니다. 우리 드레스하코가 나오면서 이제 같이 나오는 한정 픽업 마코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마코토 같은 경우는 아실 분들이야 다 아시겠지만 헤세드를 굉장히 잘 패는 게헨나의 딜페셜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문제는 현재 시점에서는 사용처가 헤세드 한정이라서 범용성이 조금 박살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좀 감안을 해두는데 이제 서브 스킬을 보고 단순 토템으로 쓰는 경우도 있다라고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스펙이 되게 좋습니다. 딜페셜 23명 중에서 6등을 자랑하는 체급으로 밀어붙이는 딜페셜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 앞에가 이제 누구누구가 있냐면 뭐 수로코, 뭐 수시로, 사키, 그 다음에 수리카 뭐 이런 애들 있죠. 그 외에 이제 거기서 6등을 차지하고 있다. EX 같은 경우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좀 뒤에다가 적어놨고, 이제 기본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방어력을 이렇게 깎는데 요거는 이제 히나랑 이스테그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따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공증과 공증이 붙어 있는데 이 서브 스킬은 이름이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줄인 건데 뭐 아무튼 그냥 쉽게 관통 특효가 들어간다. 그래서 보시면은 헤세드 지형에도 놨습니다. 큰일이 없으면 헤세드에서 한 자리 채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인데, 물론 야전에서는 체리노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 아이까지 채용할 필요는 없긴 하겠지만 드아코, 뭐 드아루, 드이나 뭐 키운다면은 해가지고서 게헨나 애들이 계속 몰아쳐 나오기 때문에 게헨나라는 게 좀 약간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 외에 제외하고는 육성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헤세드에서 사용처라든가 이런 거는 대충 다 어느 정도 보장이 돼 있는 학생이다 라고 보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아까 전에 EX 데미지를 제가 생략을 했죠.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이래저래 좀 많아가지고 그런 건데, 마코토의 EX는 기본적으로 대형의 원형 범위 내에 적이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데미지가 갈려요. 그래서 보시면은 EX max 기준으로 본 건데 4명 이하, 5명에서 9명, 10명 이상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4명 이하에서는 스킬이 아닙니다. 그냥 폐기물이에요. 적이 적은 일반 필드에서라든가 아니면은 대항전 이런 데에서는 거의 못 씁니다. 데미지가 안 나와서. 그래서 이거는 거의 그냥 폐기물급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여기는. 그래서 5명에서 9명 정도는 그나마 좀 봐줄만 하긴 한데, 여기도 코스트 대비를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데미지가 낮다. 범위가 좀 넓다는 것 뿐이지. 자, 이게 중요하죠. 10명 이상 데미지가 987%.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마코토를 쓴다 라고 치면은 기본적으로 10명이 이상 있어야지만 제 성능을 발휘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근데 그게 어디다? 헤세드다. 여기는 드론이랑 보병이랑 막 엄청나게 몰려 나오잖아요. 이제 10명 이상을 계속해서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계속 쏠 수 있는데, 좀 재밌는 거는 뭐냐면 해당 데미지는 피격당하는 범위 내 적의 개체수에 따라 실시간으로 데미지가 바뀝니다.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오토마톤이랑 그 스위퍼 애들이랑 막 많을 때는 데미지가 잘 들어가다가 누구는 크리가 덜 뜨고 누구는 크리가 더 뜨고 해가지고 개체수가 좀 애매하게 남았을 때는 중간에 데미지가 좀 모자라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큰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변하는구나 라고 그냥 받아들이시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실내 S 관통 딜러라고 하면은 마코토를 포함해가지고서 두 명이 더 추가로 있습니다. 누구누구냐? 바로 모에와 세리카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명이 있는데, 뭐 사실 밑에는 뭐 서포터긴 하지만 뭐 아무튼간에 대충 이렇게 본다고 쳤을 때 일단 개수 자체가 크게 다릅니다. max 기준으로 10명 이상 987%, 489%, 395%로 일단 개수 자체가 일단 넘사벽이에요. 모에 같은 경우는 모자란 개수를 화상 데미지로 커버치는 녀석이긴 한데 어쨌거나 데미지가 좀 모자라기 때문에 실제로 모에가 많이 좀 사장이 되는 느낌이다. 자, 일단 헤세드에서 우리가 잡아야 될 녀석은 3개죠. 물론 이제 포탑도 있긴 한데 대충 비슷하니까 보병이랑 보시면은 보병 12만 플러스 sweeper 3만짜리를 포함해가지고 대충 15만짜리 몹인데 실내전 기준으로 삼성으로도 보병 같은 것들은 싹 다 전멸시킬 수 있는 스펙을 보여주죠. 데미지가 22만 정도로 이렇게 보여주고, 골리앗이 좀 튼튼해가지고 못 죽이긴 하는데 골리앗 같은 경우는 그냥 다른 모모이라든가 이런 애들 그냥 쏘면 되기 때문에 골리앗 제외하고는 보병과 드론은 정리해줄 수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모에 같은 경우가 보시면은 이게 평균 데미지인데 이제 올크리를 못 받거나 그냥 단순히 평범하게 데미지가 떴을 때는 보병만 정리할 수 있고 sweeper까지 정리가 안 되는 모습을 또 보여주죠. 물론 전삼에서 크리작하면은 잘 터지긴 합니다. 그냥 평균 데미지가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드론은 잘 잡아주고 골리앗에서는 한 3분의 1 정도밖에 못 된다. 이쪽이 제일 처참하긴 한데 여기는 뭐 이제 딜러를 잘 안 쓰니까. 아무튼 그래서 마코토가 모에나 세리카에 비해서 확실하게 이 체급으로 찍어 누를 수 있는 범위 딜러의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헤세드에서 채용하면은 분명히 편해요. 근데 이 헤세드 실내전 여러분들이 이제 하게 될 그 시즌에서의 특이점은 뭐가 있냐면, 파티를 막 3파티 4파티씩 늘리는 거 아니라면은 2파티가 됐을 시에 그냥 빌려서 깨도 상관이 없었어요. 왜냐면은 스트라이커 8명과 스페셜 4명이 아무것도 겹치지가 않았거든요. 12명이. 그래서 당시에는 그냥 마코토를 빌려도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물론 자체용을 하는 사람들이 많긴 했어요. 2만 명 기준으로 했을 때 자체용을 하는 사람들이 12,000명이었는데 조력자 마코토가 이만큼이나 된다. 실제로 고점에서도 조력자 마코토 해가지고서 고점 친 사람들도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한정값만 빼고 보면은 딱히 헤세드에서 막 꼭 있어야 되냐라는 느낌은 사실 아니긴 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잘 생각하긴 해야 되는데, 드아코랑 이제 마코토랑 이제 픽업이 오잖아요. 거기서 이제 누구를 우선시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드아코 쪽이 좀 더 우세가 된다라고 보고 일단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그래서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좀 재밌는 점은 전무가 높은 것보다 전무가 낮은 마코토가 좀 더 비율이 높다라는 거죠. 이거는 왜 그러냐, 아까 전에 상단에서 얘기했지만 삼성으로도 데미지가 어차피 차고차고 넘치기 때문에 골리앗 빼고는 tactic으로 이제 잘 구슬렸다고 쳤을 때 딱히 깨는데 문제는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마코토를 뽑으시거나 쓰실 때는 그냥 명함으로 해가지고 레벨업을 쓰셔도 된다. 하지만 tactic에 따라서 결국은 학생 12명이 아무것도 중복이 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어시스트를 해도 상관은 없는 그런 학생이라고 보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모에 같은 경우는 재미삼아 넣었는데 모에가 옛날에 비해서 많이 비율이 줄어들면서 실내 세대에서 마코토한테 자리를 내줬다라고 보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코토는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현재 시점에서는 높은 체급을 이용한 서포터 토템 발사대용 헤세드 물로켓이에요. 그래가지고 있으면 분명 좋아요. 한정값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무료 100연차도 있으니까 나쁘진 않은데, 문제는 이제 결국 현재 시점에서는 헤세드 말고는 딜러로서 쓰인 데는 없기 때문에 내가 이 아이를 좀 딜러로서 제대로 쓰기 위해서 뽑는 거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한정 픽업입니다. 일단 그래도 어쨌거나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결국은 한정값이 붙어있는 학생이기 때문에 이번에 걸으면 다음 패스라든가 이때까지 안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혹은 복각할 때까지라든가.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마코토 성능 청문회 영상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